설명절 가는 것도 싫어하고 안 가고 친정엄마하고 놀러만 다니고 그거 집구석이 대놨나? 그거 버시러 냄새 난다. 그거는 입구부터 초장, 초장박살이야. 초장박살 박살 안 돼, 안 돼.
저는 부산에서 조그맣게 통증의학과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산신기도는 해보지 않았고 선생님을 뵌 적도 없습니다. 우연히 비비에스 불교 방송을 보다가 산왕사 점안식이 나오길래 절에나 한번 가보자 싶어서 왔다가 이렇게 사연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내와 처가 식구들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아내와 장모님은 저를 돈 벌어오는 기계 정도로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병원에서 일만 하고 아내와 장모님은 항상 화려하게 꾸미고 백화점에서 살다시피 합니다. 장모님이랑은 어찌나 그리 죽이 잘 맞고 돈 쓰러 다니기 바쁜지 볼 때마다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저는 병원 개원할 때 생긴 빚 갚으랴 아파트 이자 내랴 항상 고민 속에서 사는데 제 아내는 자신과 장모님의 화려함과 사람들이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만을 생각합니다. 제 아내는 저희 부모님에게는 안부전화 한번 제대로 하지도 않고 명절에도 잘 가지도 않습니다. 저는 저 공부시키느라 고생하신 부모님 생각하면 눈물이 날 때도 많습니다. 처음 결혼할 때도 부모님이 많은 반대를 하셨었는데 제가 무조건 밀어붙였었습니다. 그때는 그 예쁘고 화려하게 해 다니는 모습이 좋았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부담이 됩니다. 아직 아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내는 아이를 가질 마음은 있는 것인지 생각도 들고 점점 이렇게 사는 건 아니다 싶기도 하고 이혼을 할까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요즘 너무 속이 상하다 보니 이렇게 구구절절 남겨봅니다.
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오늘 또 산문호답이 들어왔네요. 산문호답에 제가 정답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없지만 호산심보배는 정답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산왕사 오시는 신도님인데 한 번을 오기나 두 번을 오기나 우리 산왕사 오셨다 아닙니까? 오셨으면 인연이 돼가지고 인연이 돼서 오셨겠지요. 자, 호산심보배한테는 상담을 한번 받아보지도 않았고 호산심보배하고는 대화도 안 해봤다. 그런데 불교 방송 보고 점안식 할 적에 불교 방송에 올라오는 걸 보고 자, 산왕사를 한번 가보자 하면서 의사 선생님이 오셨답니다. 너무 답답해서 구구절절 올려놨는데 호산심보배가 이야기를 들으니까 눈물이 찔끔 나네.
정말 눈물이 나거든. 결혼을 했단 말이야. 결혼을 했는데 내 직업에 이까지 올 때까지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 나는 공부만 했겠지. 그러고 내 자리를 맡, 맡을 때까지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참 눈물 난다. 눈물 나는데 엄마가 내 자식 하나 잘 때렸고 얼마나 하늘 같은 내 자식 엄마 아버지는 안 먹고 안 입고 자식 공부시키고 내 자식 의사 만들라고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지금도 이 순간에 난 눈물이 나는데 장가를 갔는데 부모님이 그렇게 반대를 했답니다. 부모님이 반대로 하실 적에는 정말 부모가 인생 철학이거든. 결혼할 적에 호산심보배한테 점치를 필요 없어. 엄마가 딱 보면 맞아. 아, 저건 내, 평생 내 식구 되겠다. 아, 저건 인간 덜 됐겠다. 아, 저건 가정, 가정교육 없겠다. 아, 가정교육 없고 엄마 아버지가 없이 커도 아, 우리 집에 와가 결혼해가 살며 우리 가정을 우리 족보를 따르겠다. 아, 인간의 뿌리가 내리겠다. 저거는 아무리 우리 집에 있어도 화려한 평품밖에 안 되겠다. 아, 부모들은 안 돼. 딸 가진 부모는 사윗감 될 사람을 알고 아들 가진 사람은 며느리 될 사람을 알아. 내 부모는 인생 사랑이 철학이야. 그런데 엄마가 그렇게 반대를 했단 말이다. 반대를 할 적에 또 반대하면 자식들은 죽어도 한다 근데 반대하면 더 하고 싶대. 그래서 엄마는 그렇게 반대를 했는데 결혼을 했단 말이야. 했는데 역시나 아닐까. 장가를 가기 전에는 아가씨가 너무 화려하고 멋쟁이랐어. 참 좋았는데 결혼을 하고 보니 너무 낭비, 낭비성이 심하다 이거라. 아가씨 때는 낭비가 심해도 결혼을 하면 돈을 아낄 줄 알아야 되고, 또 신랑이 병원을 차릴 적에는 다 기계고 뭐시고 대출로 내거든. 호산심보배는 의사들 병원 차릴 적에 고사지뢰를 많이 댕겨봤어. 잘 알고, 또 호산심보배가 당신은 너무 집 월급쟁이로 있지 말고 병원 차리라 잘 된다 해가 다 잘 되고 있어요. 그러면 신랑은 대출 갚아야지. 하루 종일 손님 봐야 안 되나. 의사 보면 불상태. 햇빛 안 보고 내도록 그 환자만 쳐다봐가 얼굴이 노랗다. 그러고 쉬는 날 또 내 연구해야지. 참 안 됐대. 그래서 결혼을 하면 마음이 편해야 되는데 장모님하고 딸하고 백화점을 좋아하는 거야.
백화점에만 내 다니고 그거 안 되거든. 내 딸이 백화점에 자꾸 달리나 크면 백화점에 자꾸 낭비를 하면 친정엄마가 그러면 안 된다 해야 되는 거야. 김서방, 이서방, 박서방은 돈 버는데 니는 자꾸 백화점에 가 물건만 사가 안 된다 해야 되는데 친정엄마랑 그렇게 화려한 평풍이며 그 집구정 다 됐는 거야. 끝이야. 내 사이가 의사니까 돈 잘 번다 싶어가 가고 다시 어깨 가고 다시 힘주는 거야. 앉아 의사가 됐으면 아짜그 제가 대출 갖고 돈을 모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우리 집에 의사 마누라들 오면 한 달에 신랑이 주는 돈은 삼천만 원 다 쓴단다. 나 기절 나자빠지겠지. 그러고 어떤 신랑은 천오백 정도 한다. 그걸 다 쓴단다. 미쳤지. 와 다 써노. 아끼야지 아끼야지 아끼야지. 요즘 아들 키우고 그 의사가 뭐 돈 잘 버는 줄 아나. 얼마나 힘드는 줄 아노. 천오백만 원 생활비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줄 적에는 그 의사는 잘 떼는 거야. 그래서 앉아 병원을 차리고 하면은 십 원 까딱했어야 된다. 신랑이 옷 사입으라 해도 안 사입어야 되는 거야. 신랑이나 귀 안 죽고로 옷이나 사주고. 그런데 장모님하고 백화점을 처음 만나 백화점을 좋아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안 되고 신랑이 생각할 때 나는 돈 버는 기계가 슬프겠지요. 서글프겠지. 그렇다고 어머니 우리 집 오지 마세요 그럴 수도 없고, 딸내미 교육 좀 잘 시키세요 그럴 수도 없고. 그러고 대찬 사이들은 장모한테 딱 할 말 합니다. 그런데 저거는 그렇게 낭비를 하면서 그 신랑 시어머니, 신랑 엄마, 시어머니한테는 용돈도 안 드리고 전화도 안 하고 설명절 가는 것도 싫어하고 안 가고 친정엄마하고 놀러만 다니고 그 집구석이 대놨나? 그 버시러 냄새 난다. 그거는 입구부터 초장, 초장박살이야. 초장박살 박살 안 돼, 안 돼. 그래서 헤어질까도, 헤어질까도 쉽다. 호산심보배 헤어지는 게 낫다고 본다. 그거는 초장박살 헤어져야 된다. 안 된다 그거는. 그러고 애를 놓을 생각도 안 하고 여자가 시집을 가면 알을 낳아야지. 애를 낳아야지. 백화점에만 갈 게 아니고 친정엄마하고 친구로 때가 내 놀러만 갈 게 아니고 사이는 돈 버는 기계로 볼 게 아니고 불쌍찮아. 그렇다고 시어머니한테 가가 맛있는 거 내 사드리는 것도 아니고 시어머니한테 전화하는 것도 아니고 설명절에 시집에 또 가는 것도 아니고 그 친정엄마도 시건물이 없는 거야. 그 친정엄마도 시건이 한밤중이다 한밤중. 그런 엄마한테 그런 딸이 내 집에 시집을 왔고 내한테 장가를 왔으니 기가 차는 거 아이가? 절대로 딸은 엄마를 닮는다. 절대로 딸을 보려고 하면 자기 엄마를 봐야 돼. 딸이 백화점에 가려고 하면 안, 뭔가를 해야지. 사이 먹도록 반찬이나 잘 챙기고 친정엄마가 딸 집에 가는 것도 미쳤대.
야, 희한하대. 나 그런 사람 우리 집에서 많이 보거든. 첫날 만나 친정엄마가 매일같이 딸집에 내간다. 내가가 딸도 낭비, 엄마도 낭비. 그런 사람 우리 집에 정치를 많이 온다. 나는 딱그만 이야기 안 하나. 그러는 집은 절대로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옷을 안 큰대. 그럼 옷을 안 크면 맛있는 거라도 밖에서 사드려야 되는 거 아이가? 그러면 시집에 먹을 거라도 조기라도 삼겹살이라도 칼치라도 사가 들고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어른들 반찬 해드려야 되는 거 아이가? 친정 엄마하고 친구가 돼가 그거, 그거 짓궂으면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내가 읽어보니 기가 차는데, 호산심보배가 봤을 적에는 애도 안 낳지를 보시를 인간 안 되잖아. 하늘 같은 우리 엄마는 사람 취급도 안 하니, 하늘 같은 우리 엄마는 전화도 안 하니, 하늘 같은 우리 엄마는 썰맹질도 안 가니까, 친정엄마하고 첫날만 붙어 사니까 그 평생 친정엄마하고 살아야 된다 그거는. 그러고 딸 가진 친정엄마들 너무 딸네 집에 들락날락 너무 하지 마세요. 그 큰 신뢰디. 그 큰 신뢰고, 또 사이를 이름 착착 부리는 거. 김서방아, 이서방아, 장서방아, 무슨 서방아 해도 된대. 멋이야! 사이를 갖다 이름 부르면서 멋이야! 멋이야! 그런 것도 절대 못 써. 내 아들도 장계 가면 이름 못 부른다. 내 아들 장계가 수연아! 수연아! 크나. 어, 이 사람아. 어, 야야. 누구 엄마, 누구 아버지. 뭐 이래 부르지. 내 아들이라고 멋이야 멋이 안 부린다 장가가 뭐. 그런데 사이로 이름을 부리고 멋이야 멋이야 그런 것도 덜 대묻는 거야. 그것도 못 써. 그 이름 부린다고 친하나? 이름 부린다고 가깝나? 하나도 비울 점이 없지. 그래서 호산심보배가 생각할 적에 냉정하게 생각한다면 그거는 영원히 백년 부부가 안 될 것 같다. 백년 부부 하려고 하면 평생 홀로 쓰고 홀로 가고 내 혼자 살아야 되고, 각시가 있어도 나는 죽박걸음마 차는 거야. 자식도 날 생각 안 하고 그거 틀림없다. 틀림없고 호산심보배가 봤을 적에는 백년 해로는 해서 될 것도 아니고 해서도 안 되고, 각시가 성격도 까칠하고 잘 뺏기고 자기 주장이 강할 것 같습니다. 내가 정결을 봤을 적에. 그래서 알아서 하십시오. 진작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나를 키웠는 우리 엄마는 얼마나 슬프겠노. 며느리가 전화도 안 오고 설파를도 안 오고 엄마가 얼마나 한숨 덜숨 쉬겠노. 그러면 내 아들이 이 편 저 편 못 들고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노. 왜 이 편 저 편 못 드노? 마누라한테 딱만 이야기해야지. 너 엄마하고는 천남만남 백화점 해가지고 우리 엄마 옷 하나 샀나? 우리 엄마 용돈 하나 들이봤나? 설팔월에 우리, 우리 집 가봤나? 엄마한테 전화를 해봤나? 와 말 못하노? 입 나놨다 마노? 할말하고 각식 안 산다 그러면 그때부터 깨져야지. 백년해로 못한다. 내가 봤을 적에는 안 될 것 같다. 알아서 하이소. 알아서 일찍 알아서 하세요. 어세 세월 좋겠다. 인간 안 되는 거는 끝까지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 집에는 장모 때문에 안 됩니다. 장모 때문에. 장모가 무릎 위에 거품이야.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